자, 그래서 진짜 섞어 먹을 거야?
그래야 하지 않을까?
자, 여러분, 그리고 신기한 걸 보여드릴게요. <laughs>
홍초향 유튜브 홍초향 유튜브 홍초향 유튜브 홍초향 유튜브 홍초향 유튜브.
아, 근데 나도 옛날에 이렇게 먹었던, 옛날 향수를 느끼고 싶어서 이러는 거지.
옛날에 이렇게 맛있게 먹었대요.
아니, 그게 <laughs> 막 계속 그렇게 먹은 게 아니고, 옛날에, 아, 가족끼리, 아니야, 같이나 막 이렇게 아빠 이렇게 놀러 갔는데, 가서 끓여 먹잖아.
변명하지 마. <laughs> 여기가 여기 잘라. <laughs>
라면 같은 거 끓여 먹었거든. 조그만 그런 그걸로. 근데 그, 그때 아빠가 차 뒤에 문 열어놓고 라면을 끓인 다음에 거기에 이걸 넣어. <laughs>
자, 여러분, 무슨 맛일까요? <laughs> 신라면에 맥콜을 넣어볼 거예요.
아, 너무 아까운데. 다 베리면 어떡해, 진짜? 얘랑 여기 얘랑 얘 섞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러니까 얘를 반 넣고 얘를 반 넣겠다고?
어, 어.
아, 야, 영상감 만들어줘, 빨리. <laughs>
이게 무슨 맛이야?
야, 네가 맛있게 먹었다며, 어렸을 때.
근데 의외로 괜찮을 수도 있어.
여러분, 저희가 음식 가지고 장난치는 게 아니라 진짜 어렸을 때 이렇게 맛있게 먹었대요.
나쁘지 않, 야, 맛있진 않았어.
<laughs>
나쁘지 않다, 이거지. 자꾸 내 기억 왜곡시키지 마. <laughs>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네.
신라면 다 먹다. 음. 그냥 라면 맛밖에 안 나. 아, 그건 아니다. <laughs> 아, 스물스물 올라오네. <laughs> 응.
응.
그치?
이거 닥터페퍼를 넣, 페퍼를 넣었어야 돼.
그러지 마. 국물 먹어볼까?
그냥 라면 맛인데?
근데 국물이 아니야.
오십천 아, 국물이 아니야?
<laughs> 국물이 좀 아니야.
야, 아몬드 브리즈 맛 나. <laughs> 아니, 매운맛도 없고, 단맛도 없고.
약간 달게 먹으려고 그랬나?
너희 아버지의 음식 솜씨 최고야. 저 여기서 궁금증이 생겼는데 도전해봐도 될까요?
맛있다. 뭐?
면을 여기에 조금만 넣어줘봐. 자, 여, 여기에, 아니, 내가 설마 민트를 아무리 좋아해도 민트를 넣겠어.
설마 이거?
요구르트를 넣어볼 거예요. <laughs> 약간 메밀소바처럼 먹을 수 있도록 넣어볼게요.
야, 진짜 이건 아니야.
어? 어, 이거 맛있을 것 같아.
어, 봐봐.
냄새가 상큼해.
<laughs> 그거 생각난다. 너, 너 아이스크림에 김치 먹었던 거.
뭐?
<laughs>
이거 지금 설명해도 되나? 약간 토한 걸 먹는 것 같아요.
아! 으, 아.
<laughs> 내가 토한 거를 다시 바로 주워 먹는 느낌.
헐.
그치?
헐.
그치?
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.
응.
야, 이거 진짜 아니네.
내가 토하자마자 그거를 따뜻하게, 따뜻하게, <laughs> 그거를 빠르게 주워 먹는 느낌.
아!
난 민트랑 섞어 먹어볼래.
<laughs> 근데 맥콜 나름 괜찮아서 요만큼만 먹어볼래.
응. 아, 그래. 이거 얼마 없어, 이제.
응?
응?
야, 니 컵에다가 먹었더니 소래눈 맛 나.
어.
네, 여러분 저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